안녕하세요. 창원 사파동에 위치한 반지하 상가 임대 물건이에요. 본 물건지 인근에 법원이 있다 보니 주변에 법무법인 사무소가 포진해 있어요. 그래서 사무소로 추천드려요. 전월세는 선택 가능한데요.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으로 하거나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팔십만 원으로 할 수 있어요. 전용 면적은 서른여덟 평이고요. 용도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 법률사무소도 좋지만 칼국수집처럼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분식집으로도 추천드려요. 권리금은 없어요. 내부 천천히 둘러봐요. 지금까지 e-조은 부동산의 차소장이었습니다. 물건 접수도 받고 있으니 전화 주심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